시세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세 가지 사이트만 알고 계시면 충분합니다. 안녕하세요, 드리머입니다. 오늘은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가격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국토교통부에서 제공하는 실거래 가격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집주인들이 팔고 싶어하는 가격, 네이버 부동산 같은 곳에 올라오는 가격 있죠? 그런 가격들, 호가라고 하죠. 그런 호가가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국민은행이나 아니면 한국감정원 같은 기관에서 통계를 만들기 위해서 생성해내는 가격 정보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류의 가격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실거래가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이 실거래가 정보는 일단 부동산 매매 거래가 발생을 하면 법으로 무조건 실거래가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실거래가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. 그것들이 일단 해당 지자체에 신고가 되고요. 국토부가 통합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정보를 한 사이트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. 그 사이트가 바로 여기입니다. 화면을 좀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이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에요. 어, 여기에서 보시면 상단 메뉴들의 아파트부터 뭐 연립 다세대, 뭐 오피스텔, 분양 입주권, 토지 등등 메뉴들이 다 있죠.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나오고요. 여기에서 검색창에 연도, 뭐 원하는 연도 선택하시고, 시도도 뭐 서울, 뭐 자기가 원하는 지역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검색 누르시면 돼요. 왜 안 나와? 어, 옛날 버전 갖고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보시면 빠른 실거래가 조회도 있고 상단 메뉴도 따로 있는데요. 어디에서 해도 상관없어요. 하나 들어가서 해볼게요. 아파트 이천십구 년도 일 분기 네, 매매 체크돼 있고, 시도 선택, 서울, 뭐 강서구, 마곡동 검색하기. 그럼 이렇게 아래쪽으로 해당 동에 있는 아파트 정보들이 쭉 나오고, 최근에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, 몇 층인지, 계약일은 언제였는지 이런 정보들이 나옵니다. 여기서 아파트 이름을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렇게 연도별로, 월별로 이렇게 쭉 조회가 돼요. 그래서 위에 기준 연도를 좀 바꾸시면 이런 식으로 기준 연도를 바꿔서 보실 수도 있고, 하단에 나와 있는 목록 중에 뭐 전용 면적 바꾸시면 해당 면적에 대한 정보들 쭉 나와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실거래가 얼마에 이루어졌는지, 몇 월에 몇 건이나 됐는지, 그리고 몇 층이 얼마에 팔렸는지 이런 정보들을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 요 실거래가 자료 제공이라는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자기가 원하는 기간 선택하시고 아파트 매매, 아파트 뭐 전월세, 아니면 오피스텔, 뭐 분양 입주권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거 선택하시고 파일도 뭐 엑셀 파일도 되고 씨에스브이도 되고, 그래서 지역 선택하고 강남구, 뭐 읍면동, 아니면 그냥 강남구 전체 한다고 하죠. 다운로드 누르시면 보안번호 입력하라고 뜹니다. 확인 누르시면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고요. 엑셀 파일로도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첫 번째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국토부의 실거래가 화면을 봤고요. 근데 이렇게 국토교통부에서 사이트를 이용하려면 좀 불편한 점이 항상 이렇게 매번 조회를 해도 그렇고 아니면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도 그렇고 굉장히 좀 보기가 불편해요. 국토부에서 꼭 보실 필요는 없고요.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실거래가 정보도 정리해서 아주 보기 좋게 뭐 차트나 표로 제공을 해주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만들어서 배포 중인 아파트와 분양권 실거래가 정보 시스템도 있어요. 제 거니까 직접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인데요. 처음에 보이는 요 상단, 상단 메뉴들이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 눌러보시면 이렇게 실거래가 분석 시스템이라고 돼 있죠. 아파트 매매, 그리고 분양권 이렇게 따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 들어가 보면 이렇게 중간에서 시스템이 이렇게 로드가 될 거예요. 게시물 안에서. 그래서 지금 화면이 좀 작은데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보실 수 있거든요. 대략 이런 화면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. 내가 원하는 뭐 지역, 자, 강서구 봤으니까 강서구 다시 볼게요. 강서구다. 그럼 서울특별시 강서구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요 동이 강서구에 있는 동으로 이름이 다 바뀝니다. 그래서 아까 마곡동 봤죠? 마곡동 클릭하시면 이렇게 마곡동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아래 표에 나타나고요. 그래서 하단에 스크롤바가 있는데 이렇게 스크롤바를 쭉 옮기시면서 맨 끝으로 가면 이제 최근 시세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어요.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, 아니면 나는 직접 어떤 아파트를 검색해서 보고 싶다 그러면 단지명에서 검색을 하셔도 돼요. 엠밸리다 그러면 이렇게 엠밸리들을 쭉 나오죠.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꾹꾹 눌러서 보셔도 되고, 원하는 아파트만 골라서 보실 수도 있고요. 요 지우개 모양 누르면 다 지워집니다. 그리고 이거 지우고 다른 아파트들 보셔도 되고, 제가 제공하는 시스템의 장점은 이런 장점이 있어요. 단지명 있는 부분을 또 클릭을 하면 이 오른쪽에 있는 차트와 그리고 실거래가 상세 내역이 해당 단지에 대한 정보로 필터링이 다 돼요. 그래서 이 목록을 쭉 보시다가 아, 이 아파트만 좀 상세 내역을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꾹꾹 누르시면 해당 아파트에 대해서 필터링이 돼서 정보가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실거래가 사이트에서 보는 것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죠.
그리고 이 단지명뿐만 아니라 단지명 안에 보면 이렇게 전용 면적이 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더 특정 면적, 힐스테이트 마스터에서도 나는 오 구제곱만 보고 싶어, 그런 분들은 이렇게 전용 면적까지 클릭해 보시면 해당 면적에 대한 정보들로만 딱 필터링이 돼서 보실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항상 무료로 오픈되어 있으니 이용하실 분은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집주인이 내놓은 호가인데요. 보통은 네이버 시세를 많이 참고를 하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매물수가 가장 많거든요. 네이버 시세는 좀 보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, 이게 집주인이 팔고 싶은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실제 거래가 되지 않는 허무맹랑한 그런 가격들도 때로는 올라와 있기도 합니다. 특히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혹은 하락할 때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네이버 가격을 보실 때는 조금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실거래가는 육십 일 이내 신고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한 두 달 정도의 텀이 있잖아요. 어느 지역이 급등하거나 폭락하거나 할 때는 현장의 분위기를 제대로 반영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근데 반면에 네이버 시세는 집주인들이 팔고 싶은 가격이다 보니까 시세가 급격하게 올라가면 이 호가도 급격하게 따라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. 반대로 폭락하면 호가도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요. 사이트를 좀 보면서 또 다른 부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이게 네이버 부동산 화면인데요. 호갱노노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나죠. 지도 위에 마커들이 떠 있는데요. 뭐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 볼게요. 클릭하면 좌측에 해당 아파트의 매물들, 집주인들이 중개업소에 부탁해서 올린 매물들이죠. 그런 매물들이 쭉 나옵니다. 하나의 아파트가 단 하나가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집주인이 한 번에 여러 군데 중개업소에 내놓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똑같은 매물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동일 매물 묶기를 하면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육백십사 동의 사 층짜리 물건 하나를 열세 군데다가 내놔가지고 이걸 풀면 저 똑같은 매물이 열세 개가 중복으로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실제 올라와 있는 매물 개수와 좀 오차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냥 동일 매물 묶기는 항상 체크해서 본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가격 순으로 보고 싶으면 이쪽 메뉴 클릭해서 이렇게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보통 가격 가지고 많이 보게 되죠. 근데 네이버에서 매물 정보를 볼 때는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어떤 거는 빨간색 확인 매물이 있고 이렇게 회색으로 거래 완료 체크된 게 있는데, 이거는 어쨌든 중개업소에서 이 매물이 거래가 완료가 됐다 라는 의미로 이제 거래 완료 처리를 한 건데요.
이 가격, 전세 오억 오천에 거래 완료라고 돼 있는 게 실제 이렇게 거래가 안 됐을 수도 있어요. 이 거래 완료 매물을 보실 때는 두 가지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첫 번째는 이게 실제 거래 완료가 안 된 채 집주인이 물건을 걷어들였는데 중개업소에서 거래 완료 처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금액, 전세 오억 오천이죠. 근데 이게 실제 거래 완료가 됐을 때는 이 가격이 아닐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세입자가 와서 집주인한테 이 가격엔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, 천만 원만 깎아달라, 그렇게 네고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. 실제 거래는 오억 사천에 됐을 수도 있는 겁니다. 이 거래 완료됐다고 해서 이 가격이 무조건 거래된 가격은 아니다. 그런 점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요. 그래도 이런 거래 완료된 가격들이 여러 개가 있으면 참고는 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사이트를 볼 때 보통은 내가 이제 살고 싶은 면적 같은 거를 대부분 결정을 한 다음에 보잖아요. 그럴 때 이 상단에 있는 이 필터 기능들, 이걸 잘 사용하시면 보다 빠르게 내가 원하는 물건들을 찾을 수 있어요. 뭐 거래 방식은 뭐 매매다. 그리고 나는 이십 평대만 볼 거야. 그리고 또 이십 한 사 평 정도. 그러면 이십이 평에서 한 이십오 평 정도로 이렇게 필터링 해놓고요. 그리고 나는 신축들만 보고 싶어. 오 년 이내. 그러면 한 이렇게 입주 예정부터 오 년. 이렇게 필터링을 걸어 놓고 이렇게 마우스를 좀 줌아웃 해서 보시면 해당하는 매물들만 이렇게 필터링이 돼서 지도에 표시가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요. 아까처럼 복잡한 화면이 아닌 내가 원하는 매물만 딱 깔끔하게 필터링 된 상태로 볼 수 있으니까 보다 빨리 내가 원하는 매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필터 없어지니까 정신없죠. 저는 실제로 어떤 물건을 찾고자 할 때 위에 필터링을 걸어서 내가 원하는 매물만 딱 좁혀서 봅니다. 그렇게 봐야 좀 파악도 빨리 되고요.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 살펴봤고요. 마지막 세 번째, 케이비와 한국감정원에서 제공하는 시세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부동산 관련 통계를 발행하는 기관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. 그중 한 군데가 케이비국민은행이고요. 다른 한 군데가 한국감정원이라는 곳입니다. 이렇게 매주 금요일이 되면 자기들이 수집한 가격 정보들을 다 취합해서요, 주간 통계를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주간 통계에 보시면 전국의 각 지역마다 시세가 얼마나 올랐는지 또는 떨어졌는지 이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부동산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지역을 공부하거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할 때 두 기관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조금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케이비 시세인데요. 왜냐하면 이 케이비 시세를 가지고 나중에 주택담보대출 금액이 결정이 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케이비 시세는 굉장히 중요하죠. 왜냐하면 내가 집을 살 때 내 자본금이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가 대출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, 그거에 따라 결정이 되니까요. 이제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케이비 사이트는 이렇습니다. 상단에 보시면 요 매물 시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또 이렇게 지도가 뜨죠. 요 좌측 상단에서 내가 원하는 아파트 단지명 또는 지역을 검색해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지도에서 클릭을 하셔도 돼요. 좌측에 뜨는 이 아파트 이름 한 번 더 클릭하면 또 상세 정보 페이지가 열립니다. 스크롤을 쭉 내려보면 단지 정보도 있고 이제 두 번째 탭에 시세와 실거래가 정보가 나오는데요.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전용 면적별로 어, 각 시세들이 나와 있어요. 근데 특이한 점이 매매 가격이 하위 평균이 있고 일반이 있고 또 상위가 있어요. 전세도 마찬가지로 하위, 일반, 상위 이렇게 구분이 돼 있죠. 케이비 시세를 가지고 주택담보대출 금액이 결정된다고 했잖아요. 기준은 여기 일반 평균가입니다. 일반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뭐 엘티브이 칠십이면 칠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고 육십이면 육십 퍼센트가 나오고 그런 식이에요. 근데 예외 케이스 일 층인 경우는 하위 평균가를 씁니다. 일 층만 그래요. 이 층부터도 다 일반 평균가인데 일 층인 경우에는 이 하위 평균가가 기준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세를 보시면 천 단위 혹은 백 단위로 이렇게 딱딱 떨어지잖아요. 오백 단위 이런 식으로 떨어지잖아요. 보통 실거래가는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. 막 몇십만 원까지 단위가 내려가는데 케이비는 이렇게 최소 백만 단위에서 뭐 오백 단위 정도로 떨어집니다. 이게 다 본인들이 직접 만들어낸 시세라서 그렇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오차는 있어요. 현장 가격과 그리고 실거래에 신고된 가격과 좀 차이들이 있다는 거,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. 이 케이비 시세 같은 경우는 과거 시세도 좀 많이 참고하는 편이죠. 시세 변동 추이 쪽에 보시면 요 작은 버튼이 하나 있어요. 클릭해 보시면 과거 시세 조회라는 화면이 뜨고요. 기간이랑 뭐 이런 것들 설정하시 조회하시면 쭉 시세 변동 추이가 쭉 나옵니다. 부동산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시세 가지고 적정 투자 타이밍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. 어, 많이 좋아졌다. 다운로드도 생기고. 예전엔 이런 거 없었거든요. 일일이 다 막 카피해서 붙여넣기 하고 막 그랬었는데 많이 개선됐네요. 아무튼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케이비 부동산 사이트를 둘러봤고요. 일단 첫 번째가 실거래가, 두 번째 네이버 부동산, 그리고 마지막 케이비 부동산, 이렇게 세 가지 사이트를 살펴보고 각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시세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 사실 이 사이트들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굳이 뭐 다른 사이트들 다 둘러볼 필요 없이 요 세 가지 사이트만 알고 계시면 충분합니다. 오늘 가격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은 다른 데이터 중에서 거래량과 미분양을 어디서 봐야 하는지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